안녕하세요. 신화부동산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경기가 상당히 안 좋고 시국이 상당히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가 매일 밥은 먹고 여러분께 정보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시화호 발전 전략 종합계획입니다. 삼십 년짜리고요. 이 시화호를 중심으로 시흥이든 안산이든 그리고 화성이든 이 세 개의 시가 같이 연계해서 할 수 있는 상당히 중요한 계획인데요. 원래는 이 계획이 작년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작년에 영상을 만들려고 준비를 했다가 좀 몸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좀 연기가 됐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이 계획 같은 경우에는 직접 구해보려고 국토교통부나 몇 군데 기관에다가 전화를 해봤는데요. 이 계획은 민간한테 배포하는 계획은 아니고 시흥시, 안산시, 화성시와 연계해서 이 계획 따라서 개발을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계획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전체적으로 디테일하게는 못 구해도 전반적인 내용은 확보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 시화호를 중심으로 우리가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송산그린시티 서측과 국제테마파크 부지 그쪽이잖아요. 그리고 남측산업단지도 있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개발이 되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참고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획의 수립 과정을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이십사 년 사월부터 협의체를 구성해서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시월 십일 날 이제 주요 내용을 발표를 했고, 십이월 십칠일 날 최종안이 발표가 되었죠. 종합계획의 주요 분야는 총 다섯 가지입니다. 인구 산업, 교통 물류, 관광 레저, 환경 생태, 탄소 중립 에너지, 이렇게 다섯 개 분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인구 산업 분야 계획입니다. 대송지구 연계개발, 유보지 개발 구상, 그리고 그린 헬스케어 컴플렉스인데요. 어, 밑에 표가 화질은 안 좋은데 제가 말씀드리는 걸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체계적인 개발 계획으로 환상형 도시의 완결성을 제고하겠다. 송산그린시티와 대송지구를 통합 연계 방안으로 마련하겠다. 대송지구 같은 경우에는 송산그린시티 왼쪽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다였는데 육지가 된 곳이거든요. 그래서 지도를 보시면 주소가 안 나옵니다. 여기 관련해서 대송지구 영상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연계해서 같이 개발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화 엠티브이의 유보지가 있습니다. 여기도 개발하는 방향을 수립한 계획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글로벌 융복합 도시로서의 개발 방향을 구체화하겠다. 예, 그린 헬스케어 컴플렉스를 송산그린시티 서측에 만든다고 발표는 했었거든요. 그 내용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공룡알 화석지, 지금 가보면 박물관 조그만한 거 하나 있고요. 사실은 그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관리를 해서 어, 관광객들을 상당히 많이 유치하는 쪽으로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복합 테마파크 공간 조성입니다. 여기는 송산그린시티 우측에 있는 테마파크 부지와 연계되죠. 여기는 신세계와 파라마운트사가 협력해서 진행하도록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 모든 내용들이 이 계획에 포함되어 있고 이 계획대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머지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래성장 신산업 유치를 통한 일자리도 확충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산업시설 용지 확대, 송산그린시티 남측 산업단지 얘기하는 거고요. 송산그린시티 서측에 미래형 모빌리티 앵커 산업도 육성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화 엠티브이에는 첨단 산업단지를 추가로 조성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송산그린시티에는 주변에 인프라와 직장을 갖춘 그런 도시를 만들겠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교통물류 계획입니다. 교통물류 계획은 크게 광역 대중교통 체계를 구축하고 그리고 내부 교통망에 관련된 이 두 가지 내용인데요. 광역교통축 고속도로와 철도를 확장하고 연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택시흥 고속도로 확장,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건설 마무리하는 거고, 신안산선 연장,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평택시흥 고속도로 확장은 여기는 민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회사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계획은 잡혀 있다고 했고 이십사 년도에는 진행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차피 지금 차가 많이 막히고 송산그린시티가 육만 세대 십오만 명인데 여기가 진행이 되면 더 완전히 꽉 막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맞춰서 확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신안산선은 지금 서해선이 개통을 했죠. 제가 서해선도 타봤는데 신안산선이 없다 보니까 쓸모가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지금 신안산선은 좀 늦어져 가지고 이 년 뒤에 개통을 하기로 이제 확정이 됐는데요. 신안산선이 개통이 되면 이제 서해선에서 송산그린시티 역에서 서화성역이죠. 여기에서 환승을 해서 여의도까지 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광역교통축 계획이 잡혀 있고요. 그리고 지역 연계 교통망 구축으로 교통 편익을 증대하겠다. 시화방조제 도로를 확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송지구 방수제 도로도 개선한다고 합니다. 지금 대송지구 가면 길이 막혀 있습니다, 철조망으로. 근데 여기도 이제 개선을 한다고 하고요. 지방도 삼백이십이 호선 연장, 지방도 삼백일 호선 연장, 송산그린시티와 엠티브이 제일 연결도로 신설, 그리고 송산그린시티와 엠티브이 제이 연결도로도 신설한다고 합니다. 많은 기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래교통수단 인프라도 구축한다고 하니까 교통과 물류 계획이 치밀하게 잡혀 있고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세 번째로는 관광 레저 계획입니다. 국제테마파크 착수인데요. 여기는 스타베이시티로 이름도 바뀌었고, 그리고 신세계에서 정용진 회장이 작년이죠. 십이월 달에 미국도 방문을 했고 뭐 트럼프도 만나기도 했는데, 제 생각에는 겸사겸사 파라마운트사와 이렇게 미팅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송산그린시티 내 국제테마파크 부지는 이제 복합 테마파크이기 때문에 여기가 어떻게 보면 송산그린시티의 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골프장도 들어오지만 아울렛도 들어오고 호텔도 들어오고, 그리고 에버랜드의 네 배 정도 되는 사이즈로 테마파크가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위치다. 연계가 어떻게 되냐면 인천국제공항에 내려서 이 송산그린시티 테마파크 부지로 오게끔 유도를 할 거고요. 그리고 체류형 관광단지이기 때문에 당일치기로 가는 게 아니고 미국에 있는 디즈니랜드처럼 어, 상당히 넓은 공간을 이제 관광하면서 이, 삼 일 거주하면서 돈을 쓰게끔 만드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국제테마파크 부지에 오른쪽에 보면은 약 오천여 세대의 아파트도 들어설 거고, 그리고 단독주택 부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곳을 노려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북섬의 문화시설 도입, 공룡화석지 생태체험 공간을 조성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시화호를 활용한 해양관광 레저 클러스터를 구축하겠다고 합니다. 해양관광 클러스터 조성, 스타베이시티 신세계 관광단지 조성, 거북섬 특화공간 조성, 거북섬 상권 활성화 이렇게 잡혀 있고요. 그리고 시화 나래길 환상형으로 연결되는 생태 문화 관광 거점을 만들겠다. 그래서 시화 나래길 조성 및 편의시설을 도입하겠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공룡알 화석지를 활용한 생태 체험 공간을 조성하겠다입니다. 제가 공룡알 화석지를 가족하고 다 같이 가봤는데요. 가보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손을 댈 수가 없기 때문에 자연 상태 그대로고요. 그리고 어, 상당히 지대가 낮아요. 평지이기 때문에 정말 가슴이 뻥 뚫리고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보면 특히 신혼부부 사진 찍는 곳으로 상당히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갔을 때도 한 세 커플 정도 이제 갈대숲 안에서 사진을 찍는 모습을 봤는데요. 여기가 근데 너무 또 관리가 안 돼 있긴 합니다. 여기는 이제 가로지르는 데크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좀 많이 활성화시키면 관광객이 그래도 수도권에 있기 때문에 많이 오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환경 생태 계획입니다. 무조건 개발만 한다고 중요한 건 아니겠죠. 특히 이 시화호 같은 경우에는 죽음의 호수라는 악평이 있었죠. 그리고 바로 위쪽에는 시흥에서 관리하는 국가산업단지, 그리고 안산에서 관리하는 국가산업단지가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관리를 잘못하면 정말 오염되기가 쉬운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수질 개선과 대기 개선이 있겠죠. 자세히 보시면 오염원의 원천 차단으로 내외해 수질 동일하게 개선을 하겠다. 그리고 미세먼지 악취에서 자유로운 도시를 만들겠다. 생태축으로 연결하여 다양한 생물종의 서식 환경을 조성하겠다. 민관협력 거버넌스 운영으로 지속가능한 생태 환경 관리를 하겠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이 시화호를 중심으로 산업단지가 많은데 여기를 앞으로 들어오실 대표님들 그리고 현재 이용하고 있는 기업에서는 어, 수시로 환경 관련해서 점검을 나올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송산그린시티가 장점이 뭐냐면 주변에 직장이 많다는 겁니다. 산업단지가 많다는 거죠. 단점이 뭐냐면 주변에 산업단지가 많다는 겁니다. 이게 장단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송산그린시티가 완벽한 도시가 되려면 환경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말 관리가 잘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이죠. 탄소 중립 에너지 계획입니다. 그래서 송산그린시티는 탄소 중립 도시, 스마트 그린 산단 조성하고 탄소 배출을 저감하겠다. 그리고 재생에너지를 사용해서 환경오염을 줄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세한 내용을 보시면 송산그린시티를 탄소 중립 도시로 조성하여 온실가스 배출을 저감하도록 하겠다. 그리고 탄소 발생량 감축을 위한 에너지 생산 능력을 확대하겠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탄소 배출량과 흡수량을 같게 하여 순배출 제로를 달성하겠다. 여러분께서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화호 마스터 전략에 대한 미래 비전은 시화호 지역이 과거 환경오염 그리고 갈등의 오명을 벗고 지속 가능한 친환경 미래 융합 도시로 재도약하도록 관계기관과 지속 협력하겠습니다. 시화호는 탄소 중립 선도 모델로 자리매김하여 성장 동력이 넘치는 미래도시로 발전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십 년짜리 계획이 발표가 됐습니다. 여기에 제일 포커스를 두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송산그린시티 서측과 국제테마파크 부지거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위해서 광역교통과 내부교통, 주변의 산업단지를 더 발전시켜서 직주 근접할 수 있게 만들고 환경오염을 최소화하겠다. 이렇게 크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께 시화호 발전 전략 종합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현재 송산그린시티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께서 와닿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아직 한참 멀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수시로 현장을 확인하거든요. 가보면 진짜 빨간 날 빼고는 수백 대의 덤프트럭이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눈에 띄게 많이 바뀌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머지않아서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께서 우리 신화부동산 유튜브 구독해 주시고 봐주시면 편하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나 공장 매수 매도 하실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